자, 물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문제를 보시죠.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 전자가 첫 번째 들뜸 상태, 양자수 n이 2의 궤도를 따라 운동하고 있을 때 궤도 반지름 r이다. 이때 전자의 운동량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단 h는 플랑크 상수이다. 보어의 양자 수소 원자를 설명하는 그 가정 두 개를 알아야 되죠. 첫째가 양자화 조건이죠. 그죠? 보어의, 즉 일정 궤도만을 돌 수가 있고 그 궤도에 있을 때는 에너지의 출입이 없다는 거죠. 방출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흡수도 하지 않고 그거의 그 운동량은 지금 보존되는 정상 상태라는 거죠. 여기서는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에요. 이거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2파이 반지름 R, 2파이 R의 MV가, 그죠? 양자화되어 있다는 거죠. NO, 2파이 R분의 MV가 NO, N이 1부터 시작되는 N은 1, 2 이렇게 주 양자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조건이 뭐예요? 운동량의 크기. 운동량의 크기는 MV죠, MV. 그죠? 그러니까 또 N은 얼마라고 했습니까? 2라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양자수 2. 그러니까. 그런데, 물질파에서, 조건이 있죠. 이 물질파의 운동량과 파장, 그런 것이 주어지죠. 그러니까 람다는 MV분의 H로 주어지죠. 그죠? 어떻게 됩니까? 2파이 R은 MV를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MV. 그죠? NH. 그런데 N이 2라고 그랬잖아요. N이 2. 2를 집어넣으면 따라서 2는 지워지고 R은 어떻게 됩니까? R은 파이. R은 MV 파이분의 H죠. 그죠? 2가 지워지고. 근데 운동량을 물어봤죠? MV. 따라서 MV는 파이 R분의 H가 되죠. 그죠? 뭐 쉬운 문제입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보실까요? 예, 질량이 400kg의 인공위성이 지구 주위를 일정한 속력 7km/s로 원형 궤도를 따라 공전하고 있다. 이 인공위성의 역학적 에너지는 단 지구의 중력만을 고려하며 위치 에너지는 지구로부터 무한대거리에서 0이다.
이게 지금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주위를 따라서 지금 공전하고 있습니다. 속도 V로. 그죠? 속도 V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여기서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서 원심력과, 그죠? 원심력과 그 다음에 중력이 평형을 이루는 거죠. 일단 그 식을 써볼까요? R분의 원심력, R, 뭐 구심력이다. R분의 거리 R이라고 하면 R분의 M, 질량 M, V의 속도 V 제곱은 어떻습니까? 요거의 중력이죠. 그죠? G의 R 제곱분의 large M, small m이 되죠. 일단 써놓고. 그 다음에 이 인공위성의 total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하고 플러스 위치 에너지가 되죠. 그죠? 그죠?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V, 속도 V로 움직이니까 2분의 1 mv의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위치 에너지는 지구로부터 무한대의 거리에서를 0으로 놨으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되죠. 이만큼 R만큼 떨어졌으니까 R분의 G, M, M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런데 요 조건이 되니까 요 조건으로부터 어떻게 됩니까? R은 지워지고 하나 지워지고 뭘 구하면 되나요? V를 구하면 되나요? V는 주어졌고, 그죠? GM을 모르죠? G하고 M을, 요 M도 지워지고, 그죠? 따라서 GM은 어떻게 되나요? GM은 R 하나 남죠? RV의 제곱이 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V는 어떻게 됩니까? V는 루트 R분의 GM이 되죠. 일단 V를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아까 뭐라 했어요? 이 역학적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구하면 되죠. 이거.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 플러스 위치 에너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R분의 G, M, N. GM은 RV 제곱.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에 2분의 1에 M. 그 다음에 V 제곱. 그죠? V 제곱이니까 루트를 빼고 R분의 GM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게 뭡니까? R분의 G, M, M. 이거 반이네요. 이거 뭐 구할 필요 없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에서 R분의 G, M, M이 되죠. 근데 GM은 아까 구해놨죠. 여기. 그죠? 네. 네. 그리고 이 값이 2분의 1이니까, 그죠? 2분의 이게 어떻게 됩니까? 요거 위치 에너지가 요거의 반이니까 따라서 총 에너지는 2분의 1 R분의 GMM. 그거를 정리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2분의 1 요거의 반이니까 요게 반이니까 에너지는 total 에너지는 마이너스 2분의 1 MV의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00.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V가 얼마입니까? 7, 49. 이렇게 되죠. 그죠? 요게 줄이 되죠, 줄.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그죠? 9.8 곱하기 10의 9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반지름 아닌 원형 고리가 지표면 위에 놓여 있다. 그림에서 같이 고리의 최저점 P1에서 원주 위의 점 P2까지 연결된 직선 모양의 철사를 따라 철사에 꿰어진 구슬이 이동한다. 구슬이 이동한다. P에서 구슬, 원에서 구슬의 속력이 0일 때 P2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시간 t를 구하는 거죠. 단 고리의 모양과 위치는 고정되어 있고 철사와 구슬 사이의 마찰과 공기저항은 무시하며 중력가속도는 G다. 예. 자, 요게 V가 V 초속도가 V가 초속도 V0는 0입니다. 0일 때 여기서 구슬이 미끄러지기 시작해서 여기 P2까지 왔을 때 걸리는 시간이죠. 그죠? 모든 마찰과 공기저항은 무시하니까 요 점을 따라서 얼마의 힘을 받고 여기 가속도가 얼마냐 그것만 알면 되죠. 그죠? 요건 뭐 자유낙하가 아니니까 일단 작용하는 힘을 분석을 해보면 되죠. 일단 이 거리를 구해볼까요? 이 거리는 얼마입니까? P1에서 P2는 P1에서 P2의 거리는 얼마입니까? 요 반지름이 R이니까 요거를 쭉 연장해 보면은 요게 직각이고 요거는 반일 텐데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것도 R이고, 그죠? 요거도 R. 그러니까 R cos 세타가 되죠. R 요 세타니까 R cos 세타가 되죠. 근데 요게 두 배죠. 그죠? 요만큼 요만큼. 그러니까 요 길이 L은 길이 S라 그럴까요? 요 길이 S는 2R cos 세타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요 구슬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면 됩니다. 요게는 중력 가속도 만약에 M이라고 하면, 그죠? 요 mg가 요 지표면과 수직으로 작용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 힘은 요 선을 따라가는 힘과 요걸 가는 거, 중심 방향과 나눌 수가 있죠. 요 각도도 세타죠. 그러니까 요 줄을 따라 작용하는 힘 F는 얼마입니까? mg에다가 mg의 cos 세타죠. Mg의 cos 세타. 그죠? 요거는 P1, P2는 아까 여기죠. 요거는 S는 2R cos 세타 먼저 써놓고요. 그 다음에 F는 저기에 구슬에 작용하는 힘은 mg cos 세타입니다. 이것이 MA죠, MA. 그죠? MA죠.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A는 G cos 세타가 되죠. 근데 거리가 S가 2R cos 세타니까, 그죠? S는 2분의 1 AT 제곱에서, 그죠? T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S가 얼마라고요? 2R cos 세타. 2R cos 세타는 2분의 1 A가 얼마라고요? G cos 세타의 T 제곱. T 제곱. 그죠? 그러니까 cos 세타 cos 세타 지워지고 2 넘어가서 4, 4R, 4R은 T 제곱이죠. G 남았죠? G 넘어가서 G는 T 제곱이죠. 따라서 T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하면 루트 2 G분의 R이 되죠. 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하면 되시죠. 그 다음에 4번 문제를 볼까요? 운동에너지가 60km electron volt인 전자가 1차로 파장이 람다1인 광자를 방출하면서 20km electron volt로 감속되어 진행하다가 2차로 파장이 람다2인 광자를 방출하면서 정지하였다. 이때 람다2와 람다1의 B의 값은 단 전자가 이룬 운동에너지는 모두 광자의 에너지로 전환되었다. 예. 이거는 에너지식만 알면 되죠. 그죠? 에너지 E는 어떻게 됩니까? 플랑크 상수 곱하기 파장이죠. 그죠? 에너지 E는 H 곱하기 주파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파수는 뭡니까? F 람다는 C잖아요. 그러니까 람다로 바꾸면 되죠. 첫째, E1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E1이 60km electron volt에서 20kV로 감속되니까 얼마입니까? 40km, 40, 즉 E1은 이렇게 쓰면 되죠. E1은 여기서 쓴 에너지는 40km electron volt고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H에, 그죠? F 대신에 C로 바꾸면 되죠. 그죠? 즉 C분의 람다가 되죠. F는 람다분의 C가 되죠. 람다 1이라고 그러죠. 그때. 그죠? 요거는 상수니까. 두 번째, 에너지 E2는 얼마입니까? 그때는 나머지 20kV 를 다 썼다고 그랬죠. 정지했다고 했으니까 20kV electron volt는 어떻게 됩니까? HC의 람다 2가 되죠. 그러니까 람다 2분의 람다 1을 물어봤으니까 요걸 둘 나누면 되죠. 따라서 E2의 E1은 어떻게 됩니까? E2의 E1은 그죠? 람다 2분의 HC, 그죠? 요거는 람다 1분의 HC가 되나요? 요건 얼마입니까? E1, E2는 20, 20. 요게 그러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근데 요거는 지워지고, 그죠? 따라서 람다 2분의 람다 1이 2분의 1이죠. 따라서 람다 2분의 람다 1을 구하는 거군요. 따라서 람다 2분의 람다 1은 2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문에 보면 답은 2번 이 되겠네요. 람다 2, 람다 1분의 람다 2는 2가 되죠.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